한 서브 올라온 거 없고, ClipArchive는 <laughs> 네, 뭐가 올라오고 있어요. <laughs> 아, 뭐가 올라오고 있고, <laughs> 저거 개웃기다고요? 흑역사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? 무허가 클립 환자촌. <laughs> 이거 궁금하긴 하다. 이거 한번 볼까? 이거 궁금하다. 이거 뭐야? 뉴룬 새 하루나는 뽑았어요. 네, 지웠어요.
선생님은
요들 잘 보내. 요를레이. <laughs> 요를레이. 연속으로 하면 왜 발음이 이 모양이지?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가차나 할까?
어떤 식사라도.
<laughs> 아, 내가 내 클립 보니까 되게 너무 민망하다. 빨강 들어, 네. 하양 들어, 네. 빨강 들지 말고 하양 들어. 양쪽 다 들게요. 빨강 들지 말고 하양 내리고, 하양 올리지 말고 빨강 내리고, 하양 올리고 하양 내리고, 하양 내리지 말고 빨강 올려. 이번 레이 일러스트는 지난번에도 공개가 됐지만 전신이 공개가 된 거는 이번이 처음이죠. 다리에 이렇게 파스, 허벅지에 이거, 눈 밑에 점, 그리고 약간 고양이 눈매. 완벽한데? <laughs> 뭐 1000장 정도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. 명줄, 아, 유사과학분 진짜 끊겼지. 야구부가 경기하는데.